<laughs> 하려니까 너무 어색해. T를 파핑을 못 하는 겁니다. Linking 연음을 잘하기 위해서, 리해성 발음을 쉽게 하기 위해서 커넥티드 스피치에 쓰는 또 하나의 테크닉, deletion 삭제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배우고 나면. 그렇게 안 됐던 발음이 이거였구나. 이걸 몰라서 내가 이제까지 이 말을 못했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건 대부분 단어 안에서 이런 발음이 나거든요. 이게 커넥티드 스피치에 쓴다라기보다는요, 발음을 편하게 리듬을 맞추기 위해서, 박자를 맞추기 위해서 쓰는 테크닉이라고 보는 게더 쉬울 거예요. 원어민 발음의 법칙은요, 몰랐는데 자음과 자음 사이에 모음이 없었어. 이것과 또 모음과 모음 사이에. syllable과 syllable 사이에 y나 w로 글라이딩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세미바울을 쓰는구나 라고 배웠어요. informal한 스피치에서 상당히 많이 쓰는 삭제하는 발음들을 짚어보고 넘어가면요. 은 It makes sense. 아 이게 말이 되는구나 라고 아실 거예요. t, d, deletion t와 d 발음은요. lot of s t u f 여기 명체에서 딱 삼켜지는 발음이기 때문에 발음이 나올 수가 없어요. 파핑을할 수가 없을 때 이건 사라집니다. 많이 공부했던 거거든요. NT, 뭐 TL 이런 발음할 때 많이 했던 거기 때문에 오늘도 이 T와 D deletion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고 넘어가고요. 또 하나는 s u r e 라고 했던 것들을 아예 없애주면 발음하기가 리듬을 살리기가 쉽습니다라는 것을 연습을 할게요. 왜 T를 삭제를 하는지 이런 경우예요. Winter, Toronto. n 런토 하면 은 T를 발음하는 게 편해요. 근데 얘네들은 왜 없애는 걸까요? 있는 대로 발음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하고 난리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이건 바로 NT 뒤에 스트레스가 없는데 확 줄여주기 위해서 T를 파핑을 못하는 겁니다. 왜, 늘할 때는요. 왜, 들, 들 발음하기가 이 명치에 있는 호흡과 컨비네이션이 상당히 불편해요. 제가 이 호흡을, 영어의 호흡을 계속 강조했던 이유가 이게 저절로 되기 때문에 winter. 스트레스가 강하지 않으면 철가 파핑이 되는데 제대로 스트레스를 주면서 winner, winner, 빡, 빡 세게 주려면 winter가 안 돼요. <laughs> 하려니까 너무 어색해. winner. 이게 바로 winner, toronto, toronto를 스트레스를 제대로 주다 보니까 toronto. Enter 물론 Enter도 되긴 해요. 하는 분들도 있어요. Restless, Restless, exactly, exactly. 제가 이렇게 빡 하고 한 번씩 힘을 딱 주는 거 느끼시죠. Restless와 exactly는요 사실은 어, 자음들 사이에 껴서 T를 파핑을 하고 나서 자음하기 힘들어서 자음자음 자음 발음이기 때문에 없어지는 거예요 이것도. Restless, exactly. 스트레스가 가기 때문에 또 자음들 사이에 끼어서 이 T가 사라집니다. e l i t i o n 삭제가 됐어요. 연습을 몇번 해보세요. 한번, 두번 정도 반복을 해볼까요? Winner, Toronto, Enter, Restless, Exactly. Winner, Toronto, Enter, Restless, Exactly. 이렇게 스트레스를 딱 주다 보니까 n 핑을못 한다가 트이었어요 East Side, East Side, E, -side, e -side. S T S 자음 세 개잖아요. 빨리 부드럽게 연결을 하다 보니까 T가 삭제가 됩니다. S S East Side S S 두 번을 연결하는 느낌만 주고 T를 발음을 안 하는 것뿐이에요. East Side East Side 똑같겠죠? West t o Street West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서 그는 거예요. West Street West Street West Street W e s t s t r e e t 是大 w 를왜대 e 자로 썼죠 w e s t s t r e e t 이라는길이 s t 기 때문에 그래요 w e s t s t r e e t in m a n h a t t a n on 200 w e s t s t r e e t in m a n h a t t a n on 200 w e s t s t r e e t t h e y call i t w e s t s t r e e t w a y d o w n t h e y call i t w e s t s t r e e t w a y d o w n d d e e w t e t w s e t w s t r e d e e t s e w s n d e i t l k i n d s e s e w s h a e d s blind m s e s t s t e l 이렇게 하지 않고 웬 이렇게 살짝 개구리 소리 비슷한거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뿔렁 하는 느낌을 넣는거 혹시 들리셨나요? 이게 뭐 굳이 구분을 하고 싶지 않으시다 그럼 안해도 괜찮아요 웬일 하셔도 괜찮아요 웬 e 라트럴 발음이라고 그래서요 n이 입천장과 붙은데 혀 가운데를 이렇게 밀어서 루, 루. 이렇게 디 발음을 해주는 거예요. Lateral, L 발음처럼, 사이드로 w u l e Windmill. Kindness. Kind. Kindness. Hands. Hands. Blind. Blind man. Wildberry. 이 느낌이 좀 있어요 d e l e t a I o s 이 아닌 것들은 또 t 런게 있겠죠 e t a e t s a e t s e t e t e t 가 뒤에 있는 모음 때문에 살짝 팝핑이 되는 거 is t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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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ne die line die line die wild animal wild animal so is tend is tend With the Sands Bethlehem on the East End, with the Sands Bethlehem on the East End. Based in the East End of London and many based in the East End of London and many Glass window at the East End of the hall features glass window at the East End of the hall features lie die wild animal, wild animal. <laughs>